자, 여러분들 오늘 제주반도체를 말씀드릴 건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어떤 걸 말씀드릴 거냐, 자, 어떤 재료가 살아있나, 어, 두 번째는 이제 핵심 모멘텀, 예, 이걸 좀 말씀드리고, 세 번째는 어, 이제 차트를 좀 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매수, 매도, 이제 세력의 평단가, 예, 매집량, 이렇게 해서 대응 전략에 대한 이제 핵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주 반도체는 자, 우리나라에는 몇 개 없죠. 자, 팹리스 기업입니다. 팹리스가 뭐예요, 여러분들? 반도체 기업을 하면요, 두 개로 나뉘죠, 크게. 하나는 이제 생산, 또 하나는 이제 설계, 개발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뭐 몇 개 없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어떤 거다? 제주 반도체다. 그래서 좀 보기 드문 이 메모리 반도체 업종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업, 업체예요. 그래서 좀 이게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가 등락이 엄청 심해요. 우리나라의 거의 유일한 팹리스 기업이다 보니까 그냥 말 그대로 엔비디아나 뭐 미국에서 뭐 반도체 얘기만 나오면은 제주 반도체가 엄청 요동칩니다. 급등도 잘 나오는 만큼 급락도 나오죠. 그래서 정말 반대로 생각하면은 돈 벌기 쉬운 종목이다, 이거예요. 자, 얘들은 이제 반도체 업종에서도 이제 저전력, 예, 저전력, 그 다음에 이제 저용량 메모리 반도체를 설계하는 기업이에요. 근데 우선 메모리 반도체 대기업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죠. 얘들은 이제 뭐 설계와 제조 뭐 다 하고 있는데, 우선은 이제 예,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가 시장이 거의 이거를 삼성과 에스케이를 제외하면은 유일해요. 거의 진짜 이 아무래도 이 대기업을 제외하면은. 자, 우선 저용량 배, 메모리 반도체 시장 규모가 십 조입니다. 십 조. 오, 생각보다 시장이 어마어마해요. 자, 지금 이제 메, 반도체 자체가 저점을 찍고 수요가 늘어나는 추세에 들어왔죠. 어, 그래서 엔비디아도 지금 주가 잘 오르고 있고, 특히 전방 산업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늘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사물, 사물 인터넷 그리고 엣지 디바이스. 여러분들 엣지가 뭐예요? 얇은 거잖아요. 이 점점 핸드폰도 얇아지고 피씨도 얇아지고 있습니다. 모든 부품도 얇아지고 있고, 그만큼 크기도 줄어들고 대신 성능은 더 좋고, 이런 이제 좀 더 하고 있기 때문에 사물 인터넷 기기가 이게 핸드폰이죠, 여기 보면은 그냥. 그래서 이쪽에 고객사, 이거를 만드는 고객사들의 매출이 오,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또 이제 프랑스, 프랑스에도 이제 사이버 보안 뭐 기업의 탈레스 이런 거, 디바이스 이런 거에서 이제 협약도 맺어져 있고, 지금 뭐 매출 감소가 확실히 이전에 일어났지만은 문제는 내년부터 엄청 퍼포먼스를 낸다는 거예요.
자, 이번 연도 저점 찍었어요. 이렇게. 자, 찍었죠. 이렇게 찍고 이십이 년까지는 매출액이 천칠백억 정도 나왔다가 이번 연도 천육백억 정도 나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영업이익이 작년도만 해도 이백팔십이억, 올해는 한 백억대 좀 넘게 추산되는데 문제는 내년부터는 이제 이백억 이상 다시 돌파합니다. 이제 저점 찍고 다시 회복하는 단계죠. 이럴 때가 주가가 가장 높이 올라가요. 근데 지금 매출 대비했을 때 영업이익을 보면은 오피엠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마진이 좋은 기업은 어떻게 된다? 자체적으로 피이알이 높아요. valuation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현재 이 제주반도체가 시가총액이 천팔백억입니다. 이번 연도 거만 계산해도 지금 피이알 열여덟 배, 내년도 실적 기준으로 하면은 어 보자, 한 여섯 배? 이거밖에 안 돼요, 진짜. 일곱, 여섯, 일곱 배. 여러분들 지금 반도체 동종 피어금 보세요. 이십 배 그냥 넘어갑니다. 엄청나게 저평가됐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제주반도체 보면요, 등락이 엄청 심해요. 상승 추세 제대로 맞으면요, 지금 그냥 뭐 한 오십 퍼센트 주가 상승 우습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조만간 한 번 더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 번 더 제주반도체를 좀 잘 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문제는 지금 얘가 스몰 캡이다 보니까 세력들이 들어와요. 근데 결국 세력들이 주가 올려주면은 우리는 thank you예요, 솔직히. 아니, 우리가 미리 세력 들어오는 걸 미리 예측하고 사놓으면은 떨어지더라도 얼마 안 떨어집니다. 근데 오를 때는 한 번에 제대로 나오기 때문에, 자, 시나리오를 얼마나 잘 써야 되냐. 근데 이 시나리오를 쓸 수 있는 사람은 한정적이죠. 정말로 이 제주반도체 혹은 반도체에 대해서, 팹리스 기업에 대해서 아, 잘 아는 사람들은 이 시나리오를 잘 써요. 특히 세력의 심리를 잘 아는 사람들도 시나리오 쓰기가 편합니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은 이게 본업이 있으시잖아요. 직장 다니시고 사업하시고 하시느라 이 시나리오를 쓰기에는 제한이 걸린다는 거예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시나리오는 제가 써드리잖아요. 이 시나리오에 맞으면은 뭐 제대로 먹는 거고, 시나리오가 안 맞으면은 그냥 계속 주가 그 자리 그대로. 리스크 대비했을 때 수익률 보세요. 이거는 진짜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정말로 주식 고수들이 쓴 책을 보면요, 저도 책을 정말 많이 읽는 편이고 공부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지금 제가 이십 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이 주식질도 하루에 네 시간씩 책을 무조건 봐요. 나머지 네 시간은 리포트 보면서 투자에 대한 관련 서적 보고 뭐 이런 이제 자료 보고 이런 시간 여덟 시간 동안 할애하고 나머지 시간에 주식하고, 뭐 잠은 솔직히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 주말에는 다 여기에 시간 할애하고, 이 정도 노력이 있으니까 잘 보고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본업 있으시니까 이거는 저에게 맡기시고 그냥 매수매도만 잘 하시다 점점 천천히 배워가시라는 거예요. 아무튼 간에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려도 영상에서는 제가 이걸 준비하고 올린 시간이 생각보다 걸려요. 즉시 즉시 못 알려드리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럼 여러분과 함께 좀 매매를 하면 어떨까, 제가 이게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이 제주반도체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제 매수 매도를 하면서 이제 매매를 함께 하면은 이 방에서 제가 이제 함께 아침 아홉 시 장 열리죠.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같이 매매를 하면은 여러분들 수익도 버시고 공부도 하시고 어, 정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방을 만들어 놨고 이 방에 지금 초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초대를 받으실 분들은 위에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간단히 자, 제주 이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어, 이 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초대 링크. 제가 링크를 이, 이 설명란에 좀 띄워놓으려고 하니까 저번에 한번 띄워봤어요. 광고업체부터 뭐 이상한 업체 막 연락 엄청 막 들어와서 막 자동 방 폭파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필요한 분들만 초대를 해드리겠다 이렇게 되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불편하신 분들도 있고 하는 좀 이제 주식을 좀 아는 분들이라서 좀 어느 정도 팁만 정보만 있으면 된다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제가 제주반도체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자료 지금 만들어놨습니다. 제가 여기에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넣어놨고, 이제 추가 매수를 어디에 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익률은 어, 최대화시킬 수 있는지, 가장 중요한 거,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이제 세력들이 매도하는 시기예요. 세력들이 매도한다는 건 뭐예요? 주가 급락이죠. 이때 우리도 빠져나와야 되겠죠. 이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것도 함께 제가 적어놨습니다. 어, 생각보다 여러분들 어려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육십 대 어르신들도 어, 쉽게 어, 보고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놨습니다. 신경 많이 썼어요, 제가 만드는데. 그래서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자, 아까는 카톡은 제가 제주 두 글자 보내달라고 했죠. 근데 카톡방 말고 이 자료만 받으실 분들은 그냥 full name, 제주반도체 full name 다섯 글자 다 적어주세요. 그럼 제가 이 자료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